이거 해 보자 이거지? 몸깍지가 단단히 었어네가 뭐가 좋다고 혹시 통통한 배? 아니면 미끄러운 흑매생이? 어 아, 죽을 것 같아 <laughs> 아우 소리 일어났네 뭐야 목인 니네에게 고쳐지려는 거지 무슨 짓을 한 거야 잠깐만 나와 잠깐 저 소리 들었어 뭐? 아니 나도 못 들었어 어 <laughs> 무슨 사람지니 니 돌아왔니